자, 교재는 308페이지 공소제기 효과입니다. 자, 공소제기에 의해서 두 번째 줄 보면 법원의 심판이 시작되고요. 그 다음 피의자 신분이 피고인으로 바뀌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법원이 사건에 계속되고요. 공소시효 진행이 정지가 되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법원의 심판 범위가 한정되는 이런 효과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판례 볼게요. 공소제기는 공소장이 법원에 도달했을 때 효력이 발생하게 되는 것인데, 자, 두 번째 줄 끝에 통상의 경우에는 뭐다? 공소장에 이 접수일로 찍혀있는 날짜가 보통 공소제기일로 추정됩니다. 근데 예외가 있어요. 일단 여기서 끊고요. 자, 첫 번째 줄 끝에 가보면 공소장 제출 날짜와 법원 직원이 접수인을 찍은 날짜가 다르잖아요. 서로 다르게 된다면 이 공소장 이 제출 날짜가 공소제기일로 보아야 한다는 것 봐두시고, 자, 밑에 이제 하나 볼게요. 자, 소송 계속을 볼게요. 자, 소송 계속이라고 하는 것은 피고 사건이 수서법원의 심리와 재판 대상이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게 되는데, 자, 3번 체크, 4번 체크. 자, 이 소송 계속은요, 반드시 검사 밑줄 그시고 반드시 검사의 공소 제기에 의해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반드시 검사 외서 X 하시고, 예들이 많이 있죠. 뭐 직결심판 같은 경우에는 경찰서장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 공소 제기에 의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반드시 이것도 유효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무효일 때라도 소송 계속이 발생하게 되고 다만 실체 심판을 받을 수 없을 뿐이기 때문에 공소제기는 반드시 유효할 필요가 없다는 것 봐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필기 한번 해볼까요? 자, 공소제기가 만약 공소제기가 적법하다면 어떤 판결 내리나요? 유무죄, 유무죄 실체 재판을 합니다. 근데 공소제기가 만약에 적법하지 않잖아요. 부적법하게 되면 무슨 판결 때리나요? 이때는 면서. 저 뒤에 나옵니다. 저 맨 뒤에 공소기각, 그다음 관할 위반의 형식재판을 때려요. 이렇게 재판의 종류가 달라지는 것뿐이지 공소제기는 적법할 수 있고 부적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소제기는 반드시 유효해야만 한다고 하면 틀려요.
자, 됐고 효과 볼게요. 자, 적극적 효과. 공소제기에 의해서 사건이 법원에 계속되면 법원은 사건을 심판해야 할 권리와 의무를 갖게 되고, 이게 적극 효과인 거예요. 검사와 피고인은 당사자로서 심판에 관여하고 심판을 받을 권리 의무를 갖게 된다. 자, 됐죠? 자, 밑에 거 잘 나와요, 출제. 자, 공소제기가 있다면 동일 사건에 대해서 다시 공소를 제기할 수가 없는데 이를 이중기소 금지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1번 체크, 2번 체크. 제가 체크해드린 거 있죠? 요 체크해드린 게 시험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자, 동일 법원에 이중기소가 되었다고 했을 때 법원은 후소, 즉 나중에 제기된 소에 대해서 공소기각 판결 때립니다. 판결. 두 번째, 수개의 법원에 대해서 이중기소가 되었을 때는 법원은 심판할 수 없게 된 법원은 무슨 결정 때린다? 공소기각 결정 때린다는 거예요. 자, 됐어요? 자, 외우셔야 돼요. 동일 법원이라면 공소기각 판결입니다. 판결. 수개의 법원이라면 공소기각 결정이고요. 결정. 이거 앞뒤 바뀌어요. 판결과 결정을 바꿔서 출제를 하기 때문에 기억 잘 하셔야 돼요. 동판이에요. 동판. 동판. 수결이에요. 수결. 동판 수결. 동판 수결. 시험 세 번 나왔어요. 세 번. 동판 수결. 자, 됐고. 제가 외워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그걸 안 외우면 시험 문제랑 연결, 득점이랑 연결이 안 돼요. 자, 다음 공소시효 정지입니다. 자, 이 공소시효 정지는 저 뒤에 공소시효 할 때 다시 배워요. 자, 시효는 이 공소제기로 인해서 정지가 된다. 정지. 자, 쭉 내려올게요. 자, 이때 공소제기 유효, 무효, 불문이다. 불문이다. 자, 따라서 무효일 때라 할지라도 공소시효는 정지가 됩니다. 자, 기출됐어요. 기출. 받으시고요. 무효 때라 할지라도 정지가 된다. 쭉 올라갑니다. 그 다음 일단 끊고요. 자, 공소기각 관할 위반 재판이 확정됐을 때는 그때부터 다시 공소지휘가 진행돼요. 진행이 된다. 자, 제가 앞에서 여기 위에서 말씀드렸죠? 그렇죠? 적법할 때 유무죄 실체재판 때리고요. 부적법할 때 형식재판 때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총 재판이 몇 개예요? 세 개잖아요. 그렇죠? 여기 유무죄 하나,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잖아요. 다섯 개. 다섯 개 판례인데, 다섯 개 재판인데, 이 중에서 공소기각 관할 위반 이 두 가지 재판이 확정됐을 때 다시 공소지휘가 다시 진행된다는 게 다시 진행된다. 자, 그럼 뭐가 빠졌어요? 자, CF. 유무죄 빠졌죠? 유무죄, 그 다음에 면소, 판결 같은 경우에는 뭐가 발생하나요? 기판력이라는 게 발생해요. 기판력이 발생하니까 일사부재리 효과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배웠지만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또다시 재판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무죄 판결, 면소 판결이 있을 때는 땡땡 공소시효가 다시 진행된다 하면 틀려요. 진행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다? 두 가지 재판이 있을 때 다시 진행되는 것이다 하는 걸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공범 같은 경우에 공범의 1인에 대한 정지는, 그 정지는 이 다른 공범자에게까지 미친다는 걸 봐두셔야 돼요. 다른 공범자에게까지 미친다. 정지가 그래요. 정지에. 요 정지가 다른 공범자에게 미친다. 자, 됐죠? 자, 그 다음 요때 공범이라고 하는 것은요. 공범이라고 하는 것은 요때 공범은 임의적, 필요적 공범 불문이다. 불문이에요. 근데 이거랑 비교될 것이 뒤에 나올 겁니다. 어떤 것은 필요적 공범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임의적, 필요적 불문이다. 자, 그 다음 밑에 판례 별표 쳐보시고 일단 조문 잘 나와요. 체크하시고. 자, 공범 얘기 나와 있죠? 그쵸? 이 공범의 1인으로 기소가 된 자가, 그쵸? 책임 조각을 이유로 무죄가 되는 경우와는 달리 파란색 드시고 범죄의 증명이 없다는 이유로 무죄 판결이 받았을 때는 이 사람을 공범이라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그쵸? 그때는 정지라는 효과가 없다요. 중요한 거예요. 색깔 칠하세요. 범죄의 증명이 없다는 이유로 무죄 판결 받게 되면 이 사람을 공범이라 부르지 않기 때문에 정지라는 효과가 발생하지 않는다. 이게 무지 잘 나와요. 아시겠죠? 됐고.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 심판범위 한정범위다. 자, 불고불리 원칙. 불고불리 무슨 말이죠? 고에 바치지 않으면 재판하지 않겠다 이런 말이에요. 검사가 고에 바치지 않으면 하면 재판하지 않겠다. 즉 고에 바치는 것만 재판하겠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검사가 공소를 제기한 사건에 대해서만 심판할 수가 있고, 그쵸? 그래서 이 검사 공소 제기는 심판 범위를 한정하는 역할을 한다 이런 말이에요. 자, 밑에 판례. 법원의 심판 대상이 되는 것은 공소장에 기재된 것, 예비적 택일적으로 기재가 된 것, 발전에 따라 추가 변경된 사실에 한하는 것이다. 예, 이거예요. 요것만 심판 대상이 된다 이런 말이. 됐죠? 요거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동그라미 3번, 요게만 한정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 현실적 심판 대상이 되지 아니한 것들이 있어요. 아니한 것은 뭐다? 이것은 공소장에 기재가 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법원이 임의적으로 사실과 다르게 인정할 수가 없는 것이고, 왜 공소장에 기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와 같은 사실을 만약에 인정하려면 공소장 변경을 요한다는 것인데 그건 잠시 이따 배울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 자, 범위 볼게요. 자, 첫 번째 인적 범위. 자, 이것도 잘 나와요. 자, 일단 체크하시고. 자, 공소는 검사가 피고인으로 지정한 사람 외에는, 자, 외자입니다. 지정한 사람 외에는 세모 치시고 그 효력이 미치질 않아요. 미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누구한테만 미친다? 피고인으로 지정한 사람에게만 미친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외의 사람에게 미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주관적 불가분의 원칙이 적용되지가 않는다. 그쵸? 그 점에서 공소 불가분의 원칙과 좀 달라요. 자, 2번 체크하시고 3번 그 밑에 오타 나왔네요. 3번도 체크하시고 3번은 봤어요. 정지 효력은 다른 자에게 미친다는 것은 앞에서 봤잖아요. 앞에서 봤단 말이죠. 근데 이거 볼게요. 따라서 공소가 제기된 후에 진범이 발견됐어요. 후에 진범이 발견됐다라고 했을 때 이 사람에게도 공소제기 효력이 미치지 않아요. 위에서 미치지 않는다 했기 때문에 공소 제기된 후에도 진범 발견되었다 하더라도 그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그럼 이 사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미치지 않기 때문에. 그쵸? 그럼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된다? 이 사람에 대해서는 새로운 공소제기를 해야 돼요. 공소제기가 필요하다. 됐죠? 따라서 공범 중 1인에 대한 공소제기는 다른 공범자에게 효력이 없다. 없다. 그렇지만 뭐는 있다고요? 정지효과는 다른 사람에게도 미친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돼요. 자, 됐고. 자, 그 다음. 자, 성명 모용 같은 경우 앞에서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공소제기 효력은 모용자에게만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피모용자에게는 미치지가 않는다. 두 번째, 자, 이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공소장에 기재된 사람을 뭐라 불러요? 실질적 피고인이라 불러요. 그 다음, 위장 출석하여서 소송에 참가한 사람은 형식적 피고인이라 불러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실질적하고 형식적을 바꾼 적이 있기 때문에 요거 공소장에 기재된 사람을 실질적 피고인, 위장 출석해서 참가한 사람을 형식적 피고인. 그쵸? 그렇다 하더라도 공소제기 효력은 누구에게만 미친다? 실질적 피고인에게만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좀 받으시고요. 자, 밑에 판례 별표.
이거 앞에서 본 적 있죠? 그쵸? 피의자가 다른 사람의 성명을 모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공소장에 피모용자가 피고인 표시가 됐다 할지라도 이는 표시장의 착오일 뿐이다. 착오일 뿐이다. 그래서 피고인 표시를 정정하면 되는 것이 정정하면 되는 것이지 공소장 변경할 필요는 없다는 거 전 시간에 배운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표시의 착오일 뿐이기 때문에 자, 모용자는 피고인이 되고 피모용자에게는 공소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할 것이다. 여기서 배웠잖아, 위에서. 그쵸? 여기서. 성명 모용할 때 배웠잖아, 그치? 따라서 검사는 피고인 표시 정정하면 되는 것이지. 자, 여기다 색깔 칠할게요. 표시 정정입니다. 표시 정정 하면 되는 것이지. 따라서 법원은 모용자에 대해서 이 사람을 끌고 와서 재판하면 될 것이지 피모용자에 대해서 재판할 것이 아니다. 고 봤습니다. 됐고, 가로 열고 페이지 291페이지 참조하세요. 다음 페이지. 자, 물적 범위. 자, 공소 불가분의 원칙 나와 있죠? 그럼 무슨 뜻인가 하면 조문 체크하시고, 공소 범죄 사실 일부에 대한 공소는 그 효력이 전부에 미쳐요. 전부 동그라미 치시고 전부 색깔 칠하시고. 자, 무슨 뜻인가? 자, 범죄 사실의 일부에 대한 공소제기 효력은 공소사실 단일성과 동일성이 인정되는 사건 전부에 미친다. 여기서 공소사실 단일성과 동일성이 인정된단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것은 하나의 사건이란 말이에요. 하나의 사건. 하나의 사건 전부에 미친다. 이를 공소 불가분 원칙이라 한다. 따라서 포괄일죄, 과양상일죄, 과양상일죄가 상상적 경합이라 그랬잖아요. 의 일부에 대한, 즉 포괄일죄 일부, 상상적 경합의 일부에 대한 공소제기 효력은 전부에 미친다. 는 거예요. 됐습니까? 포괄일죄 예 한번 들어드릴까? 상습범이죠. 상습범. 상습범 같은 경우에 그 일부에 대한 공소제기 효력은 전부에 미친다. 자, 됐죠? 자, 됐고. 자, 문제점 보실게요. 공소제기 효력 범위가 전부에 미친다고 해서 법원이 공소장에 명시가 되어 있지 아니한 부분까지 임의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되면 방어권 행사에 불이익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법원의 심판 범위가 문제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 그래서 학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다수설 판례는 이 이원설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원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제가 여기서 이 포괄일죄 갖고 설명드려볼게요.
앞 페이지에다 쓸게요. 여기다 써볼게요. 자, 갑이라는 사람이 사기 1을 쳤어요. 사기 1, 2, 3, 3개를 쳤어요. 3개. 3개를 쳤는데 요 사기 1번하고 2번에 대해서 요 죄가 두 개에 대해서 요 부분이 공소장에 기재가 됐어요. 이 부분은 공소장에 기재가 되었다. 그런데 요 사기 3번에 대해서는 이 부분은 공소장에 기재가 되지 않았어요. 됐죠? 자, 그러니까 앞에 거 이 공소장에 기재가 된 부분에 대해서 판사가 알 거 아닙니까? 검사가 이 부분만 공소장에 기재를 해서 법원에 갔기 때문에 법원은 이 공소장에 기재된 부분에 대해서만 어떻게 한다? 재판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현실적 심판 대상이 되는 거예요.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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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이 3번은 공소장에 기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현실적인 심판 대상이 되지 않아요. 현실적인 심판 대상은 되지 않지만 이 사기죄 1번, 2번, 3번이 요 1번, 2번, 3번이 이것이 갑이 저지른 사기죄의 포괄죄란 말이에요. 사기죄의 포괄일죄. 그쵸? 사기죄, 그러니까 상습사기. 이것이 뭐다? 갑이 상습사기를 범했던 거예요. 갑은 뭐다? 상습사기를 범했는데 수사관이 밝혀낸 것은 1번, 2번밖에 없다는 거예요. 1번, 2번밖에 없으니까 이 1번, 2번만 공소장에 기재를 해서 공소 제기를 했던 거예요. 3번은 수사관이 못 밝혀냈어요. 못 밝혀냈지만 결국 갑이 저질렀던 것은 죄가 세 가지인데 3번은 밝혀내지 못했는데 3번은 언제 밝혀졌느냐? 3번은 재판이 진행하던 도중에 추후에 이것이 밝혀진 거예요. 그러니까 공소제기 전에는 밝혀지지 않은 거예요. 추후에 밝혀졌다 이거예요. 근데 어쨌든 갑이 저지른 것이 사기 1, 2, 3였기 때문에 3번은 공소장에 기재가 되지 않았지만 추후 밝혀짐으로 인해서 이제 나중에 재판의 대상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그쵸? 그러니까 이 3번을 뭐라 부른다? 이 3번을 잠재적 심판 대상이라 불러요. 잠재적. 앞으로 곧 재판의 대상이 될 염려가 있는 죄란 말이에요. 잠재적 심판 대상이 된다.
됐죠? 그래서 공소장에 기재가 된 부분을 현실적 심판 대상, 공소장에 기재가 되지 않았지만 이 1, 2, 3가 상습범이기 때문에, 포괄일죄이기 때문에 이 3번도 곧 재판의 대상이 될 죄. 그래서 이것을 잠재적 심판 대상이라 부른다 이런 말이에요. 됐죠? 자, 근데 이 3번은 공소장에 기재되지 않았다 했잖아요. 공소장에 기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판사가 몰라요. 판사가. 그래서 이 잠재적 심판 대상을 현실적 심판 대상으로 바꾸려고 한다면 그때는 뭐가 필요하다? 공소장 변경이 필요하다. 공소장 변경이 필요하고, 이때 공소장 변경이 되어서 현실 심판의 대상이 되려면 법원의 허가를 맡아야 돼요. 됐죠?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면 여기 이원설 나와 있죠? 공소장에 기재가 된 부분을 뭐라 부른다? 현실적 심판 대상이라 부른다. 그런데 공소사실과 단일성, 동일성이 인정되는 이걸 뭐라 불렀어? 하나의 사건. 요것을 하나의 사건이라니까. 하나의 사건. 그쵸? 그러니까 여기 앞 페이지 가보시게 되면 이 갑이 상습범, 포괄일죄, 상습범이기 때문에 1, 2, 3를 다 뭐라 본다? 하나의 사건으로 본단 말이야. 하나의 사건. 그래서 공소사실과 단일성, 동일성이 인정되는 것이 3번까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전부에 미친다. 이 전부 1, 2, 3를, 1, 2, 3 중에서 3를 잠재적 심판 대상이라 부른다. 이렇게 나누는 것이 이원설이다. 됐죠? 자, 그 다음 밑에 1번 볼게요. 자, 법원의 심판 범위는 공소장에 기재된 사실에 제한되며, 그쵸? 공소사실과 동일성 인정된 사실도 공소장 변경에 의해서 비로소 현실적인 심판 대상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됐어요? 이 동일성이 인정되는 사실은 뭐예요? 이것이 잠재적 심판 범위예요. 잠재적 심판 대상이 되는 사실도 공소장 변경으로 인해서 비로소 현실적인 심판 대상이 된다. 그때 비로소 판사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자, 됐죠? 기판력이라고 하는 것은 공소장에 기재가 되었든 안 되었든, 아니, 기재가 된 것을 현실적, 기재가 되지 않은 것을 잠재적, 기판력이라고 하는 것은 잠재적 심판 범위 대상 전부에 미쳐요. 위에서 그랬잖아, 위에서. 여기. 범죄 사실 일부에 대한 공소는 그 효력이, 그 기판력이 전부에 미친다고요. 전부에. 그러니까 앞 페이지에서 여기서 1, 2, 3 중에서 어느 한 일부에 대해서 기소했다 할지라도 그 판결률은 이 전체에 다 미친다고. 전체.
기판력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에 미친다. 상상적 경합관계에 있을 때 일부의 죄에 대해서 판결이 확정되면 기판력은 나머지 전부에 미친다. 미친다. 결국 뭐예요? 결국 3번 체크하시고, 자, 공소제기 효력이라고 하는 것은 잠재적 심판 범위와 일치하며 공소장 변경의 한계가 되며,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요. 공소장 변경이라고 하는 것도 여기서 현실적, 심판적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공소장 변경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지, 그거 외에는 뭐다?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사실에 대해서는 공소장 변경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기판력의 범위와 일치한다. 요 세 가지 봐두시고 밑에 판례 볼게요. 자, 11개월 동안 그랬네요. 거의 동일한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발송했네요. 가만히 보니까 뭐예요? 포괄일죄죠. 포괄일죄. 자, 그 밑에 일부 기관의 행위에 대해서 먼저 판결이 확정된 후에 다른 일부 기관에 대해서 다시 기소가 됐다 할지라도 이것이 뭐예요? 포괄일죄라니까. 그래서 왜 일부에 대한 공소는 그 효력이 전체에 다 미친다. 그쵸? 그래서 밑에 이것은 포괄일죄의 개념이기 때문에 확정 판결의 기판력이 미친다, 안 미친다? 미친다. 전부에 미친다 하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 자, 일죄의 일부에 대한 공소제기가 가능할까? 무슨 뜻인가 하면, 자, 소송법상 일죄가 있죠. 그쵸? 그냥 흔히 말하는 그냥 일죄 또는 과형상 일죄, 이 상상적 경합입니다. 그쵸? 그 일죄의 전부에 대한 혐의가 인정되고 소송 조건이 구비가 되어 있음에도 검사가 전부를 다 기소하는 것이 아니라 일죄의 일부만 기소하는 것이 가능할까? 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 판례는 그렇다, 그렇다. 허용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판결 요지 볼까요? 하나의 행위가 여러 범죄의 구성요건을 동시에 충족한다고 했을 때 밑에 그중 일부 범죄에 대해서만 빨간색으로 일부 동그라미 공소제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밑에 판례 가볼게요. 자, 밑에 두 번째, 세 번째는 형법 시간에 잘 나오죠. 자, 하나의 행위가 부작위범인 직무유기죄가 되기도 하고 자기범인 도민도피죄의 조건을 동시에 갖춰요. 여기서 부작위라고 하는 것은 거동이 없는 거고 자기범이라고 하는 것은 거동이 있는 거예요. 그쵸? 경찰관이라는 사람이 범인을 잡아야 할 사람이 범인을 잡지 않고 오히려 범인을 도피시키게 되면 도피죄가 되면서 동시에 뭐가 돼요? 직무유기가 되는 거예요. 직무유기. 됐습니까? 그랬을 때 이 두 개를 다 기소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에 부작위범인 직무유기죄로만 공소제기할 수가 있느냐? 있다는 거예요.
자, 밑에 하나의 행위가 직무유기죄가 되면서 동시에 허위 공문서 작성죄 및 동행사죄가 된다고 했을 때, 이걸 동시에 충족을 한다고 했을 때, 그쵸? 역시 마찬가지로 부작위범에 해당하는 직무유기죄로만 공소제기할 수 있는가? 있다는 겁니다. 됐고, 자, 밑에 효력. 공소제기 효력은 전부에 미쳐요. 그 다음 밑에 기판력 이중기소금지 효력도 전부에 미쳐요. 그 다음 자, 친고죄 일부 가볼게요. 자, 이것은 밑에 판결요지 별표를 하나 쳐볼게요. 옛날에 중요했어요. 옛날에. 이것은 지금 2012년도에 형법이 개정되면서 강간죄, 추행죄가 친고죄 조항을 삭제했습니다. 그래서 의미성이 떨어졌지만, 근데 그 전에는 아주 중요했던 판례예요. 그래서 이 개정이 되고 나서 이 판례는 거의 잘 출제가 되지 않는데 이 이론을 공부할 때 아주 좋은 판례다 보니까 그래서 한번 여전히 이 판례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강간죄네요. 강간죄. 강간죄가 친고죄였던 것을 과거법, 옛날 구법에 근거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 강간죄는요, 폭행, 협박을 하여 사람을 강간했을 때 성립하는 죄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강간이 성립하는 결합범이에요. 결합범. 근데 이것이 그 당시에는 친고죄였어요. 친고죄. 당시에는 친고죄였다 이거예요. 그래서 피해자 측의 고소가 있어야지만 공소 제기할 수 있는 범죄였었습니다. 근데 피해자가 고소를 안 하면, 고소가 없거나 고소가 취소가 되면, 또는 고소기간을 경과하게 되면 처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강간죄는 처벌할 수가 없는 거예요. 큰일 났죠. 그래서 검사가 꾀를 쓴 거예요. 강간죄는 친고죄니까 공소제기할 수 없다 하더라도 옆에 있는 폭행협박죄는 이것은 친고죄가 아니거든요. 친고죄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즉 피해자 측의 고소가 없다 할지라도 이것을 가지고 공소를 제기할 수 있을까? 이런 말인데, 자, 판례는 뭐라 하냐면 이 폭행협박죄를 따로 떼어내어서 이걸 친고죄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공소에 제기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강간죄를 친고죄로 만들어 놓았던 그 취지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밑에 나와 있죠. 이를 따로 떼어내어서 폭행죄 협박죄로 기소할 수는 없다. 없다. 그리고 폭행협박죄와 관련된 특별법이 폭처법이죠. 폭처법으로도 기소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밑에 강간죄를 친고죄로 만들어 놨던 그 규정 취지에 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무효다. 무효다. 그때 내리는 판결이 무슨 판결이다? 공소기각 판결이다. 이런 말이. 근데 이것은 오늘날 그 의미가 상당히 이 판결요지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의미가 좀 떨어졌다. 왜? 형법이 개정됐기 때문에. 근데 과거에는 출제가 잘 되었다는 측에서 한번 볼 가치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